지금 너무 바쁘시고 설레실 때잖아, 지금. 와, 멋있어.
와.
와, 포스가.
멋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 신부 마흔 살 백경미라고 합니다.
와.
오, 이거
딱 씨이오 느낌이다.
맞아, 엄청.
그러네.
걸 크러쉬.
리더십.
어머, 웨딩 사진까지 다 찍어. 너무 이쁘다.
웨딩 사진 딱 저렇게 숏단발인 것도 멋있어.
본식 드레스 가봉 날도 아직 남았고요. 아, 청첩장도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우.
청첩장 돌리고 있는데.
그럼.
근데 이런데도 파혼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아, 진짜 결혼에 이게 선물을 주신 건가. 진짜, 진짜 그런, 그건 줄 알았어요, 저는.
선물을 받...
신랑에게는 이게 선물일까요?
정말?
컴퓨터 프로그래머 일을 하고 있는 박태일 남자친구입니다.
어머!
어머나.
어, 남자친구 너무 순댕이야.
아홉 살 연상연하 커플.
어머, 그림체가 너무 잘 맞아.
좋으시다.
음, 지인의 결혼 뒤풀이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 자리가 위험하죠.
제일 위험하지.
티격태격 하다가 첫눈에 반해서 그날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만남에 바로 교제?
사귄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 이 개월이요.
응?
어, 다른 때는 연락을 좀 잘 하는 편인데 그 사촌 형만 만나면은 희한하게 안 해.
사촌 형?
어, 문제 인물이 있네요.
사촌 형은 안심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사촌인데.
그래서 몇 번이나 진짜 한 술 먹고 이제 연락 안 되고 거짓말 이제 뭐 몇 번 하고 좀 이렇게 싸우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좀.
술버릇.
그래서 지금 반성문이랑 각서랑 이십 장.
반성문?
근데 올해 요번에 이십 장.
담임 선생님도 그렇게 안 시키지 않나요?
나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안 했는데.
근데 이십 장을 어떻게 써?
예비 신랑분이 막 넘어가면 어떡해요?
에?
넘어가게 되면 어떡해요?
뒤지는 거죠. 죽여버릴 거예요. <laughs> 진짜. 속지 말아라, 박태일.
근데, 근데 방금 웃을 때 약간 나 복채낼 뻔했어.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뭔가 꿰뚫어보는 느낌.
양세찬 타임.
오, 진짜 예쁘시다.
고윤정. 고윤정. 네, 고윤정님 닮으셨어.
안녕하세요. 모델로 활동 중인 구십칠 년생 김나연입니다.
너무 매력있다.
너무 예쁘시다.
일 등. 애플녀 중 일 등. <laughs>
어우, 맑고 깨끗하시다.
제가 약간 평상시에는 수줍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약간 특유의 친화력으로 약간 애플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세요?
네.
어머나.
친화력으로?
아유, 무서워. 애플녀 혼날 것 같아.
어, 진짜.
애플녀 앉자마자 혼나는 거 아니야?
똑바로 안 앉아?
아.
그래, 너무 반대네.
아니 근데 둘이 너무 반대다.
반대야.
진짜 완전.
완전
어, 완전 반대야. 어우, 씨. 그 오징어 게임 그 여자, 그 누구야, 순인가?
아, 저기
영희, 영희.
영희, 영희. 어우, 씨, 개 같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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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어, 너무 예뻐요.
어, 너무 이쁘다.
놀랬다. 놀랬다.
안녕하세요.
그림체가 아예 달라.
그러니까요.
예쁘시네요.
아, 진짜요?
네.
아, 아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저거 그냥 던지는 얘기죠?
예. 쫄아, 쫄, 쫄, 쫄.
던지는 얘기지?
신기하다.
야, 신기해요?
네.
저는 더 신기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의뢰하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결혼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어.
어머, 쳐다보는 게.
저도 나이가 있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괜찮아?
어?
남자친구는 나이가 어리고.
음.
음.
아.
그래서 확실하게.
그래서
아, 눈빛이 왜 저래?
눈빛이 약간 홍현희 누나 꽁탈 같지 않아? 맞죠? 맞죠?
확실하게.
네, 확실하게.
좀 확실하게 걸러드릴게요.
그쵸. 그쵸.
어머머.
그쵸. 이혼보단 파혼으로.
그렇죠. 그렇죠.
이혼보다 파혼으로.
이혼보단 파혼이 낫다라는 어. 주의인가 봐.
알겠습니다.
그쵸. 언니의 인생을 내가 여기서.
아, 알겠습니다.
어.
어, 만약에 남자친구가 조금 저한테 호감이 있으면 음, 파혼하실 생각도 있을 정도인가요? 파혼하실 생각도 있을 정도인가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말눈광이다.
근데 너무 무서워. 괜찮아요?
의뢰인분도 기가 세지만 나는 애플녀의 저 말눈광.
진짜.
어떨 것 같아요?
네.
이게
맞아, 말눈광인 것 같아. 만만치 않아.
만약에, 만약에 그렇다면은.
네.
안 되겠지만.
어, 그쵸, 그쵸,
그쵸. 안 그럴 거라고 저는 믿어요. 음.
음.
피아노를 칠
아니 저번엔 기타였는데 이번엔 피아노예요?
어머나.
어, 눈빛이 예사롭지 않은데?
눈빛이 갔는데 이미.
제가 막 남자친구한테 어? 제 이상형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반응 어떻게 올 것 같아요? 그쪽?
아, 나 근데 왜 손이 떨리지? 잠깐 이런 얘기 아니야.
어, 기분 나쁘죠? 그쵸, 기분 나쁘죠?
나 약간, 아니, 내 눈앞에 그런 게 잠깐.
어, 어, 어,
아니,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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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어요.
아, 더워.
우리 애플녀가 약간 다독이는데?
어.
응. 아니, 좋아가지고 분명히 여기가 발그스름해져가지고 말을 잘 못하고 눈을 못 마주쳐요, 걔.
어,
분명히. 이렇게 눈 보고 얘기 못하면 진짜 좋은 거야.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 어떻게? 눈 봐야 될 텐데, 그러면 좀. <laughs> 음.
아, 진짜.
어머머머.
열받네.
그럴 수 있어요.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열받으면은 이거 대형 사고인데?
남자친구 얼마나 믿어요?
지지 마, 지지 마.
원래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믿었거든요.
네.
음.
요번에 음, 새벽 다섯 시 사건이 음,
음.
아, 뭐가 있었구나.
아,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자기 말로는 화장실, 상가 화장실에서
네.
뭔 일 있었네.
잠을 잤다.
아, 새벽 다섯 시 상가 화장실.
잠들었다. <laughs> 에, 상가 화장실에서 잠들었다. 음, 잠들어서 그래서 전화를 못 받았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이랬는데 음,
근데 너무 취하면은 상가자 지금 따뜻하거든.
술을 마시고.
따뜻하거든.
따뜻하거든.
라지에이트 때문에.
음.
지금 이번에 이거 계기로 영이 될지 백이 될지네요, 거의.
어머, 어, 맞아. 그러네.
음, 사랑을 듬뿍 받을지 아니면 진짜 영영 못
애플녀 신났는데?
아, 그럼요.
볼지.
오.
와, 각오를 하고 나오셨네요.
영영 못 볼 거면 음, 빨리 걸러야죠.
네, 네.
빨리 걸러야죠.
애플녀도 만만치 않은데?
그쵸. 이 독사과가 <laughs> 제 인생에 걸려 있습니다.
네.
Oh my God, oh my God.
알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독사과에서 볼 수 있는 그림이에요. 예.
아, 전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독사과에 인생이 걸려있는 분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걱정이 만약에 했다가 뭐 넘어갔어.
음.
그럼 리액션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네, 파혼입니다. 이럴 거야? <laughs> 뭐 어떻게 할 거야? 제발 나는 안 넘어가길 바래야 되는지 넘어가길 바래야 되는지 뭔가 왔다 갔다 해.
근데 오늘은 조금 마음이 우리가 안 넘어가길 바라는 마음이 조금 더 큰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
음.
평생 넘어가길 바랬어?
근데 또 악기가 나와서, 악기가
어. 어.
그니까 분위기에
나오면 이게 어, 이게
그래, 아
취해가지고.
아우.
돌아버려.